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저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예, 한국전력 이만 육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네. 이만 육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요?
예, 삼 년 넘었어요.
음, 한국전력이 아까 제가 표현을 했던 것 중에 가장 욕을 많이 먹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예, 예. <laughs>
어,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한국전력을 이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 돈을 버는 기업이라고 제가 방송을 해오면서 지금까지 꾸준히 이야기했던 종목이거든요. 그 방송에서 제가 추천을 거의 안 하는데 방송에 종목 추천이라든가 이런 것도 잘 안 하고 어, 전략도 거의 안 짜드립니다. 근데 제가 대표적으로 상담을 거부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종목이 있어요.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종목도 과거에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십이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, 십삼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 알아서 올라와서 수익이 날 종목입니다. 라고 하면서 아, 상담 자꾸 하시는데 나 이거 상담 안 받을랍니다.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데 왜 자꾸, 왜 자꾸 상담합니까? 그래서 제가 상담 안 받은 종목 중에 하나가 에스디에스입니다. 마찬가지로 한국전력도 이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 그냥 가만히 냅두면 전 국민이 다 돈 벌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했었어요. 근데 아무도 그때 이런 이야기 합니다. 어, 야, 이게 적자가 나고 있는데 뭐 어떻게 돈을 번다는 말이냐. 아니, 그 흑자가 난다 하더라도 어, 전기요금도 못 올리는데 어떻게 돈 번단 말이냐. 에이씨, 이만 원 이하에 사라더만 이만 원 이하에서 가지도 않는데 어떻게 돈 번단 말이야. 에이, 문현진 저 사기꾼이다. 실력도 없다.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결국은 가만히 냅두면 올라가는 종목이죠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요, 시청자님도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걸 왜 들으셔야 되냐면 이만 육천 원에 사가지고 이만 원 이하에서 더 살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무서웠을 거예요.
예, 예.
내가 지금 산 거 대비해가지고 삼십 퍼센트나 빠져있지, 이십몇 프로 막 손실 중이지, 다른 건 막 급등 나오고 있고 좋다 좋다 하는데 이거는 좋다는 이야기 하나도 없지, 주가는 바닥에 있지, 살 생각이 안 들죠. 더 사고 싶은 욕구도 안 들죠. 그거를 이겨내고 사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역발상 투자거든요. 생각 좀 바꿔라.
예.
왜 자꾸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맞다고 생각하느냐. 그 생각 반대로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전문가 생활 해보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어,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은 욕을 많이 합니다. 아, 그 에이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아니야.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지금 십일 년 동안 좋다 좋다 했던 종목들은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. 근데 좋다 좋다 할 때 항상 비난을 많이 받았어요. 그 대표적인 종목이 한국전력이고 그 종목은 들고 가도 괜찮다고 봅니다. 대신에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요. 이제 또 좋다는 말밖에 없죠. 요즘은. 그죠?
예, 예.
그러면 우리가 발상을 또 바꿔야죠. 그럼 뭐 할 차례일까요, 지금?
음,
뭐 할 차례일까요? 남들 좋다고 좋다고 하면서 막 더 사야 된다, 막 지금 사야 된다 하고 있을 때 우리는 뭐 하는 게 좋을까요?
매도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거예요. 그게 주식하는 방법이라니까요.
아, 네.
그냥 주식은 분위기 반대로 가야 돼요. 분위기가 지금 좋다 하면은 반대로 조금 비중을 줄이면서 팔 줄 알아야 됩니다.
예.
근데 시청자님도 억울하겠죠. 이만 육천 사가지고 삼 년 기다렸는데 인자 올라오고 시작했으니까.
그 사실 이만 원 샀으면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thank you인데 이만 육천 원 사놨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시청자님 만족이 안 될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주식은 나와의 싸움이에요. 만족과의 싸움입니다. 내 욕심이 크기 때문에 매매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매도하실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드는데 최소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거라 보거든요.
네. 예.
삼만 한 삼천 원대에서 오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.
네네.
어, 가능하다면 저는 지금 삼분의 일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.
아, 네. 예, 예.
삼분의 일 정도 매도를 바로 진행하시고 삼만 삼천 원의 나머지 삼분의 일, 그리고 삼만 오천 원의 나머지 삼분의 일에서 세 번에 걸쳐서 그냥 매도하시라는 전략을 드리고요.
예. 예.
제가 생각하는 한국전력은 여전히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. 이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 돈 버는 기업이라는 것에는 다시 변화가 없습니다. 또 떨어지면은 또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어, 다른 거 할 필요가 없죠. 이만 원 이하까지 빠질 때까지 가만히 기다렸다가 이만 원 이하부터 사가지고 수익 내면 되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조언을 드립니다. 아시겠나요?
네, 감사합니다.
네.